같이 이 파트너 지금 활동을 하시면서 많은 우리 투자자분들과 매일매일 생방송을 함께하고 계신 우리 백진수 파트너 같은 경우는 아마 현장에 있는 우리 전업 투자자분들이나 그분들 입장에서는 이걸 좀 좋아하는 분위기인가요?
네.
<laughs> 지금 시간 길어서 싫어하는 분위기인가요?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싫어하는 분위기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뭐 이 화면에 일단 준비한 자료가 있는데 그걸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거래 시간 30분이 늘어난다고 해서 이 거래가 더 대금이 늘어나고 그리고 뭐 세수가 더 많이 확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그것 때문에 증권사들은 수수료를 더 벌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은 그렇게 지금 거래 대금이 증가되는 현상에서 수수료 수익을 예상을 해봤을 때 이제 저 정도의 거래 대금 증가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2%가 더 증가한다 그러면 30분 동안에 전체 거래량의 2%가 증가한다고 하면 연간 거래 대금이 이제 40조가 될 거고, 4%가 증가하면 80조가 될 거고, 6%가 증가하면 120조가 될 거다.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수수료 수익, 증권사들 수수료 수익은 이제 뭐 2%가 증가한다라고 했을 경우에도 그래도 1,200억 정도는 번다.
네.
이렇게 이제 얘기는 하고 있는데, 저는 그렇게 거래 대금이 증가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뭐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 투자자들이 시간이 없어서 종목을 안 사는 게 아니거든요. 예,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겁니다.
네.
그리고 또는 사봐야 주가가 하락해서 손실이 날 것 같아서 베팅을 안 하는 거지, 사실 시간이 없어서 주식을 못 산다라는 거는 저는 이제 뭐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 투자자분들 안 그래도 9시부터 3시까지 정말 많이 힘듭니다.
네.
정신적인 그 어떤 막노동이라고 할 수 있는, 예, 그런 걸 겪고 있는데 또 30분을 더 막노동을 하라는 그런 의미로 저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우리 <laughs> 네, 백진수 파트너는 네, 빨리 퇴근하고 싶은 <laughs> 네.
네.
오늘 밤늦게 방송 나온 것도 굉장히 좀 싫어하는 것 같은 분위기가 자야 되는데 지금 이 시간에. 자, 아무튼 우리가 일단 거래 시간을 늘려준다라는 부분은 어쨌든 우리 주식 하시는 분들이 언제든지 내가 투자의 관점에서는 뭐 어찌됐든 간에 네, 투자의 관점에서 조금 네, 위험도 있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백진수 파트너께서는 최근에 제약바이오로 상당히 재미를 제가 많이 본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어쨌든 오늘 뭐 영진약품을 포함해서 제약바이오 흐름 보고 좀 투자자분들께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얘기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뭐 일단은 전체적인 이제 바이오 산업에 대해서 좀 우리가 이제 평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올랐던 제약 바이오는 사실은 국내 어떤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한미약품이나 셀트리온 위주의 어떤 상승세라기보다는 이제 저가형 어떤 제약주들이 많이 들썩인 그런 측면이 있고요. 그리고 또 작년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한미약품이 잇따라서 이제 기술 수출을 계약을 하게 되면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상당히 깜짝 놀랄 만한 어떤 그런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 뭐 제네릭이나 아니면 개량 신약 정도나 이제 만들 수 있는 국가다라고 평가를 받다가 이제는 진짜 신약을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국가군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됐고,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이제 제약사들이 또 R&D 투자도 많이 증가를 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만, 제가 이제 또 준비한 자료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약간 지금 좀 약간 우리나라 제약업체들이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미국에 있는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제약업체들보다 valuation이 비쌀 수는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화면에 보고 계시는 부분은 매출액 대비 R&D에 투자하는 비율이 어느 정도냐를 보고 계신데요. 나스닥에 있는, 즉 미국에 있는 이 바이오 회사들은 매출액의 23%를 갖다가 R&D에 투자를 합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많이 늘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10%에 불과한 모습이거든요. 다음 화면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나스닥에 있는 회사들보다 우리나라 업체들이 valuation이 비싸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이게 상식적으로 봤을 때는. 근데 지금 현재 이 valuation을 보게 되면 오히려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미국 회사들이 2배 이상 더 싸게 지금 현재 거래가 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글로벌 투자자들 입장에서 보게 되면 굳이 이렇게 유명하지 않은 한국이란 국가의 그 바이오 업체를 굳이 들어가서 투자를 하기보다는 차라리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미국 시장 내에 바이오 업체들이 더 싸다라고 하면, 그리고 더 신약 개발에 대한 어떤 능력이 크다라고 하면 그쪽으로 오히려 들어가는 게 먼저 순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엔 지금 당장에 어떤 반등세가 나오길 기다리기보다는 좀 이제 다시 한번 시장이 뭐 위험자산 쪽으로 좀 자금이 많이 이동이 되면 나스닥 쪽에서도 당연히 그쪽에 이제 다시 바이오 섹터가 성장 섹터이기 때문에 영원한 성장 섹터죠. 그렇기 때문에 다시 주가가 부흥을 할 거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그 제약업체들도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좀 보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자, 기본적으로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모두가 그 주식을 다 들고 있으면 그때부터는 올라가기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초기에 움직일 때는 따라 붙어야 되는 입장이지만 말미에 잘못 따라 붙으면 크게 좀 당할 수도 있죠. 자, 일단은 지금 제약바이오는 전체적으로 일단 뭐 투자 영역이라기보다는 이 트레이딩, 매매 영역이다라는 거 좀 참조를 하시고요. 자, 계속해서 우리 백진수 파트너께서는 다우기술 그리고 인에프테크놀로지 선정을 해주셨는데, 자, 요즘 다우기술이 시장에서 좀 관심이 많이 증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면이 좀 주가에 도움이 될까요?
이제 다우기술이 이제 인터넷 은행이라고 하는 이제 핀테크 관련돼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데, 이제 작년에 상당히 이제 큰 성과를 냈습니다. 이제 2015년 기준으로 보게 되면 매출이 이제 34% 증가하고 이익은 이제 175%가 증가하면서 상당히 이제 그 어떤 관련 매출이 상당히 증가하고 있는데요. 올해 이 부분에 대해서 1분기 때도 보니까 전년 동기 대비해서 또 78% 매출 성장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 핀테크 관련된 솔루션 매출은 이제 막 시작이다. 그리고 올해도 이제 작년 대비해서 이제 100% 이상의 성장이 가능하다. 일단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기존에 이제 적자를 기록했던 부분은 이제 오프라인하고 온라인하고 연계하는 서비스, 여기서 이제 적자를 보였었는데 올해부터는 이제 이 부분이 이제 흑자로 돌아서면 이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실적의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일단 주가가 이제 많이 하락을 했다가 지금 막 고개를 바닥권에서 드러내고 있는 상황에서 실적은 분명히 작년보다 훨씬 좋을 수 있다 이런 관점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이제 키움증권도 이제 바닥권에서 올라오면서 시가총액 1조 6천까지 됐는데 다우기술은 이제 뭐 자산 가치, 즉 자기 자회사의 지분 가치만 하더라도 거의 뭐 1조 가까이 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인했을 때 사실 이제 이 회사의 현재 주가는 상당히 좀 저평가되어 있다는 점도 매력 포인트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다우 기술까지 들어봤고요. 자, ENF 테크놀로지도 투자 포인트 간략히 좀 정리 부탁드릴게요.
예. ENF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반도체 공정이나 LCD 공정, 뭐 OLED까지 해서 이제 그 우리 IT 공정에 들어갈 때 쓰는 식각액이라던가 이제 박리액 이런 액체를 이제 만드는, 예, 공정 이제 재료를 만드는 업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사실 전방업체가 이제 공장 가동률이 많이 떨어지게 되면 매출이 좀 줄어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ENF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실적이 또 계속해서 매 분기마다 좋은 실적이 나왔습니다. 특히나 4분기 같은 경우에는 전방업체들이 이제 가동률이 상당히 안 좋았는데도 좋았는데요. 이제 그 내용을 보게 되면은 일단 SK 하이닉스 쪽으로 이제 매출 비중이 늘어납니다. 즉 이제 세컨 벤더에서 이제 퍼스트 벤더로 이제 가는 그런 구간에 있었다. 즉 SK 하이닉스에서 공장 가동률은 줄어들어도 ENF 테크놀로지 박리액과 이제 식각액을 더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매출이 증가해버린 이런 효과가 나타났는데, 올해 이제 3월 25일 날 보면은 박상훈 전 SK 하이닉스 사장이 또 사외이사로 또 선임이 됐거든요. 신규 선임이 됐습니다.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SK 하이닉스 쪽의 영업력이 강화된 거 아니냐, 이렇게도 우리가 좀 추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뭐 OLED 공정도 이제 앞으로 이제 신규 설비 투자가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플러스 효과로 보게 된다면 꾸준한 실적 성장세가 가능하다. 그리고 이런 반도체 소재 업체들 중에서는 가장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PER이 이제 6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valuation 매력도 상당히 좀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투데이 특징주 파트너께서는 요즘 보니까 아무튼 IT 장비가 살짝 살짝 어제부터 고개를 좀 들고 올라오는 것 같은데, 자 그쪽 어떻게 좀 기대될 만한 이벤트 있을까요?
네. 네, 일단은 뭐 최근에 이제 아까도 설문조사를 보게 되면 AP 시스템이 가장 잘 갈 것 같다. 즉 OLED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움직임이 시작이 됐다.
네.
이렇게 좀 봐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좀 아이디어를 좀 첨가를 하면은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이제 1분기 때 전공정 업체들에게 이제 발주를 줬거든요. 일단 전공정 업체 장비들이 이제 들어오게 되면 보통 4개월에서 6개월 정도 후에 이제 후공정 장비들이 또 이제 입고가 되게 되죠. 이제 발주가 시작이 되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이왕 어쨌든 OLED 장비주들은 전체적으로 다 보는데 실제로 좀 이제 아이디어를 좀 가미해서 오히려 후공정 업체들 쪽으로 조금 더 집중해서 보면은 좀 좋지 않을까. 6월 달부터는 이제 발주가 시작이 될 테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관점에서 좀 보면은 뭐 영우 DSP라던가 아니면 뭐 제이스텍 이런 후공정 장비 업체들을 좀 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후공정 장비 업체들 조금 준비해야 될 시기가 온 것 같다라고 얘기를 주셨습니다. 자, 우리 백지수 파트너께서는 슈피겐 코리아 오늘 준비하신 것 같은데, 자, 슈피겐 코리아에 대한 투자 포인트는 어떻게 잡으면 좋을까요?
네. 네, 슈피겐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1분기 실적이 나온 이후에 주가가 그 다음부터 이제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슈피겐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휴대폰 케이스를 만드는 업체인데 사실 우리나라보다 미국에서 더 유명한 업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의 이제 휴대폰 케이스 업체 중에서 이제 가장 점유율이 높은 회사가 오토박스라는 회사인데요. 그 다음에 이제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거는 이제 벨킨입니다. 근데 슈피겐이 회사가 이제 설립된 지 몇 년 안 돼서 지금 전 세계에서 3위의 랭크가 되고 있는 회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 매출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해외 매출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스마트폰 케이스에 한정된 매출 구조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쪽이 꺾여버리면 회사에 대한 어떤 리스크가 클 수 있는 부분인데, 이번 1분기 실적에서 고무적인 부분은 이제 기타 액세서리 부분이 이제 매출 비중이 10%로 올라왔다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유럽 쪽에 이제 매출이 상당히 크게 증가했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장판은 아직 열려있다, 이런 관점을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바닥권에서 주가가 바닥까지 떨어졌다가 올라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많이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단기적으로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시가총액은 4,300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회사가 이제 가지고 있는 현금만 1,500억 정도가 되고요. 당연히 무차입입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 재했을 때 올해 영업이익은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1분기 때 영업이익이 118억이 나왔으면 성수기 이제 3분기, 4분기 때는 이제 아이폰 7이 출시가 되거든요. 이런 부분 감안했을 때 500억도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 500억 회사에 현금 1,500억 있는 회사가 4,300억이면 너무 싸다, 이런 관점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 주가는 한 10만 원 정도로 제시를 해드리고 싶고요. 손절 가격은 이제 추세 이탈가인 6만 원을 좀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뭐 때마침 코스닥의